지금 이 시간대는 그 어느 때보다 경계심을 늦추지 말고 반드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뇌경색이라는 불청객이 우리를 가장 많이 찾아오는 시간대이기 때문입니다. 73세의 최민호 선생님은 평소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고혈압 약 하나를 매일 복용하시는 것 외에는 큰 병 없이 지내셨죠. 하지만 어느 날 아침 잠에서 깨어 침대에서 일어나려는데 갑자기 오른쪽 팔에 힘이 쭉 빠지면서 전혀 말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당황하는 순간 다행히 옆에서 주무시던 배우자분이 즉시 심상치 않음을 눈치채고 지체 없이 119를 불러 병원으로 급히 이송했습니다. 여러분, 최 선생님처럼 아침에 잠에서 깨어나는 바로 그 순간이나 잠자리에서 일어난 직후에 이러한 신경학적 증상을 경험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실제로 뇌경색 환자 10명 중 거의 5명, 정확히는 약 46%에 달하는 환자가 오전 6시부터 10시 사이 이 아침 시간대에 집중적으로 발생합니다. 하루 중 가장 위험한 시간대가 바로 우리가 가장 평온하다고 생각하는 아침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하필 아침에 이러한 뇌혈관 사고가 집중되는 것일까요? 밤새 충분히 푹 자고 일어나는 아침이 왜 뇌경색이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시간이 된 것일까요? 이는 단순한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우리 몸속에서 밤사이 일어나는 생리학적 변화들이 아침이라는 특정 시간대에 모두 한꺼번에 폭발적으로 작용하면서 뇌혈관에 치명적인 위협을 가하는 복합적인 결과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이 아침 시간대가 왜 이토록 위험한지 그 숨겨진 의학적 이유들을 하나하나 명쾌하게 밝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정보는 어떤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났을 때 1초라도 지체하지 않고 즉시 병원으로 달려가야 하는지 그 위험 신호를 정확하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의사인 제가 매일 아침 반드시 실천하며 제 부모님께도 간곡히 당부드리는 뇌경색을 효과적으로 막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아침 습관들을 구체적인 실천 방법과 함께 공개하겠습니다. 최 선생님의 이야기는 응급실 도착과 함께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병원에 도착한 최 선생님을 대상으로 의료진이 발견한 것은 단순히 아침에 잠에서 깬 것만으로는 전혀 설명할 수 없는 몇 가지 숨겨진 중대한 위험 요소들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계속 따라오시면서 여러분 역시 혹시 최 선생님처럼 모르고 지나치고 있는 뇌졸중 위험 신호가 없는지 함께 점검해 보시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어르신들에게 생명을 구하는 귀중한 정보를 전달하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최 선생님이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의료진이 발견한 핵심적인 문제들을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아침에 뇌경색이 왜 이토록 빈번하게 발생하는지 그 의학적 원인을 이제 본격적으로 파헤쳐 봅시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밤새 우리 몸에서 소실된 수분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땀으로 호흡으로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물의 양이 얼마나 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대략 물 한 컵 정도일까요? 아닙니다. 무려 500에서 800ml, 거의 생수 한 병에 가까운 상당한 양의 수분이 밤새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이것이 우리 몸에 어떤 문제를 일으킬까요? 바로 혈액이 끈적끈적하게 점도가 높아지는 현상을 초래합니다. 마치 냄비에 담긴 국물을 계속 끓이면 수분이 증발하면서 국물이 걸쭉하게 졸아드는 것과 같이 우리 혈액 역시 수분이 빠져나가면 점성이 높아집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밤새 수분 소실로 인해 혈액의 끈적함을 나타내는 수치가 2에서 3%나 상승합니다. 이 끈적한 피가 뇌혈관을 통과하려고 할 때 결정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 뇌혈관은 이미 나이가 들고 동맥경화로 인해 좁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좁은 수도관에 진흙탕 물이 흐르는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결국 막힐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점성이 높아진 피 속에서는 혈소판이라는 물질들이 서로 달라붙기 쉬워지며 피떡, 우리가 혈전이라고 부르는 덩어리가 빠르게 만들어집니다. 이 혈전이 좁아진 뇌혈관을 완전히 틀어막아 버리면 곧바로 뇌경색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더욱 위험하고 무서운 현상입니다. 바로 아침에 혈압이 급격하게 치솟는 현상입니다. 의학 용어로는 모닝 서지 혹은 아침 혈압 급상승이라고 명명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면 몸이 활동 모드로 전환되면서 교감신경이 급격히 활성화됩니다. 이때 혈압이 올라가는 것은 누구에게나 발생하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혈압이 10에서 20mm 정도 상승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고혈압 환자나 고위험군에서는 이 상승폭이 30에서 50mm까지 폭발적으로 치솟는다는 점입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를 분석해보면 아침 혈압이 155 이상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은 125 미만인 사람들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무려 6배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6배입니다. 이 수치가 얼마나 치명적인 위험을 내포하고 있는지 느껴지십니까? 최 선생님 역시 바로 이 아침 혈압 급상승 문제를 안고 계셨습니다. 병원에서 24시간 혈압 측정을 해보니 평소에는 약물로 잘 조절되던 혈압이 아침 6시에서 8시 사이에 예외 없이 급격히 치솟는 패턴이 관찰되었습니다. 그럼 왜 이 급격한 혈압 상승이 위험할까요? 이미 동맥경화로 인해 좁아지고 약해진 혈관에 갑자기 강한 압력이 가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혈관벽에 오랜 기간 동안 붙어있던 콜레스테롤 찌꺼기, 우리가 플라크라고 부르는 이 물질들이 터지거나 찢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플라크가 파열된 부위에는 우리 몸이 즉시 혈전을 만들어 응급처치를 시도하며 혈관을 막아버리게 됩니다. 특히 아침에 잠자리에서 벌떡 일어나거나 화장실에서 힘을 주는 순간에 이러한 혈관 파열 현상이 더욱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원인은 많은 분들이 전혀 모르고 지나치는 가장 숨겨진 위험입니다. 바로 심방세동입니다. 심방세동이란 무엇일까요? 심장의 심방이라는 부분이 정상적으로 수축하지 못하고 마치 미세하게 파르르 떨리는 증상을 말합니다. 환자 본인은 두근거림 정도로만 느끼거나 아예 별다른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아 많은 분들이 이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그토록 무서운 문제일까요? 심방이 제대로 수축하지 못하고 떨리게 되면 그 안에 있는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지 못하고 고여있게 됩니다. 그럼 이 고인 피는 어떻게 될까요? 굳습니다. 마치 웅덩이에 고여있는 물이 썩듯이 심장 안에 고여있는 피는 매우 크고 단단한 혈전을 만들어냅니다. 이 혈전이 큰 문제인 것은 그 크기가 보통 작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혈전이 아침에 우리가 활동을 시작하면서 혈류를 따라 뇌혈관으로 날아가면 뇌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대형 사고를 일으킵니다. 실제로 심방세동을 앓고 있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뇌졸중 위험이 5배나 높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뇌경색 환자 10명 중 2명이 이 심방세동 때문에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됩니다.
특히 65세 이상의 어르신들 중에서 심방세동 유병률이 약 6%에 달하며 80세가 넘으면 13%, 즉 8명 중 1명꼴로 심방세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 선생님 역시 응급실에서 심전도 검사를 진행했더니 간헐적으로 나타나는 심방세동이 발견되었습니다. 본인은 가끔 가슴이 두근거리는 정도로만 느껴서 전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지만 이것이 바로 뇌경색의 주된 원인이었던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밤새 소실된 수분으로 점성이 높아진 피, 아침에 급격히 치솟는 혈압, 그리고 몸속에 숨어있는 심방세동, 이 세 가지 치명적인 요소가 아침 시간대에 동시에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뇌혈관을 막아버리는 완벽한 위험 조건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 혹시 아침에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어지러움을 경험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댓글에 숫자 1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경각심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뇌경색이 오고 있다는 신호를 놓치지 않고 정확하게 잡아낼 수 있을까요? 의료계에서는 이것을 아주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FA, SUT라는 네 글자 단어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FA, SUT 네 글자만 반드시 기억하시면 됩니다. F는 페이스, 즉 얼굴입니다. 갑자기 한쪽 얼굴에 마비가 오거나 입이 한쪽으로 돌아가는 증상입니다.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활짝 웃어보거나 이를 드러내 보세요. 만약 한쪽 입꼬리가 처지거나 올라가지 않는다면 이것은 뇌경색의 긴급 신호입니다. 최 선생님의 배우자분이 바로 이 증상을 알아차리셨습니다. 아침에 깨어나신 최 선생님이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는데 입이 한쪽으로 비뚤어져 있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A는 arm, 즉 팔입니다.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쭉 빠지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현상입니다. 확인 방법은 이렇습니다. 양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눈을 감고 10초 정도 들고 계세요. 만약 한쪽 팔이 자신도 모르게 아래로 처진다면 이것 역시 뇌경색의 위험 신호입니다. 최 선생님 역시 오른쪽 팔의 힘이 완전히 빠져서 들어 올릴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S는 스피치, 즉 말입니다. 갑자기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상대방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이상한 말을 하게 되는 증상입니다. 간단한 문장 하나를 따라 해보세요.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같은 문장을요. 만약 발음이 꼬이거나 단어가 생각나지 않거나 횡설수설한다면 이것 또한 뇌경색입니다. 최 선생님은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는데 혀가 꼬여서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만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T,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타임, 즉 시간입니다. 위 증상 중 단 하나라도 나타나면 1초도 지체하지 말고 즉시 119를 부르거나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뇌경색에는 골든타임이 매우 짧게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뇌혈관이 막히는 바로 그 순간부터 1분에 200만 개의 뇌세포가 죽어갑니다. 1분에 200만 개입니다. 그래서 증상이 나타난 후 3시간에서 4시간 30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하여 혈전 용해제를 투여받아야 합니다. 이 시간 안에 치료를 받으면 회복률이 30에서 40%까지 크게 상승합니다. 하지만 이 시간을 놓치면 출혈성 전환, 즉 막힌 혈관이 터지는 치명적인 합병증 위험이 급격하게 올라갑니다. 최 선생님의 경우 배우자분이 즉시 119를 불러주셔서 증상 발생 후 1시간 만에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덕분에 골든타임 안에 혈전 용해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꼭 아셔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뇌경색과 거의 똑같은 증상을 보이지만 사실은 뇌경색이 아닌 경우가 존재합니다. 응급실에 뇌경색 의심 증상으로 오시는 분들 중 약 25%, 즉 4명 중 1명은 실제로는 다른 원인 때문이었습니다. 그중 가장 흔한 것이 바로 저혈당입니다. 특히 당뇨병으로 약물을 복용하는 분들이 새벽이나 아침 공복에 심각한 저혈당에 빠지면 뇌세포의 에너지 공급이 끊기면서 편측마비, 어눌한 말투와 같은 증상이 뇌경색과 똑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혈당이 50 이하로 떨어지면 뇌의 전기 활동이 국소적으로 억제되면서 일시적인 마비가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도 편두통의 조짐, 뇌전증 발작 후 일시적 마비, 심한 어지럼증을 일으키는 이석증 같은 것들이 뇌경색으로 오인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구별하느냐? 여러분이 구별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것은 의사가 할 일입니다. 여러분은 의심되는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무조건 119를 부르고 응급실로 가시면 됩니다. 병원에 가면 MRI나 CT 같은 영상 검사, 혈당 측정 등으로 정확하게 감별해냅니다. 진짜 뇌경색이면 MRI에서 확산 제한 신호라는 것이 보이거든요. 설령 가짜 신호였다 하더라도 응급실 초기에는 모두 뇌졸중 프로토콜로 똑같이 대응합니다. 치료 지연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괜히 이게 진짜 뇌경색일까 아닐까 고민하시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 의심되면 바로 움직이셔야 합니다. 중요한 내용이니 머리에 강하게 남을 수 있도록 문제를 한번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 옆에 계신 가족분이 갑자기 한쪽 입이 돌아가고 팔에 힘이 빠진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5 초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정답은 1초도 지체하지 말고 즉시 119를 부르거나 응급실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문제를 맞추셨다면 정말 집중력이 대단하십니다. 못 맞추셨더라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기억하면 되니까요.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것만으로도 이미 건강을 지키기 위한 멋진 선택을 하신 겁니다. 혹시 주변에 당뇨병이나 고혈압으로 약 드시는 가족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지금 바로 FAST 네 글자를 메모해 두시거나 가족분들과 함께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사인 제가 매일 아침 실천하고 제 부모님께도 꼭 당부드리는 습관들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물 한 잔입니다. 아, 이게 그냥 건강 상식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타이밍과 방법이 핵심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침대 머리맡에 미리 준비해 두세요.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뜨면 벌떡 일어나기 전에 침대에 누운 채로 그 물을 천천히 마시는 겁니다. 양은 300에서 500ml 종이컵으로 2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차가운 물은 피하십시오. 찬물은 혈관을 수축시켜서 오히려 혈압을 올릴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아침 공복에 이렇게 물을 마시면 혈액의 끈적함이 현저하게 감소합니다. 단 한 잔의 물로 밤새 끈적해진 피를 다시 묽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최 선생님도 퇴원 후 이 습관을 즉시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밤에 물 마시면 화장실 자주 가게 될까봐 걱정하셨는데 저녁 8시 이후로는 물을 줄이시고 자기 전에만 침대 옆에 준비해 두시니 괜찮으시더랍니다. 두 번째, 3단계 기상법입니다. 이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절대로 알람 소리를 듣자마자 벌떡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알람 소리를 듣고 급하게 일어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깨어난 사람들보다 아침 혈압 상승이 74%나 더 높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1단계 침대에 누운 채로 1분에서 2분 정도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세요. 발목을 천천히 돌리고 팔다리를 쭉쭉 뻗어보세요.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서서히 활성화됩니다. 2단계 천천히 옆으로 돌아 앉으세요. 그리고 침대 끝에 걸터 앉은 채로 30초 정도 그대로 계세요. 어지럽거나 이상한 느낌이 없는지 확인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3단계, 이제 천천히 일어서세요. 이렇게 3단계로 나누어 일어나시면 혈압 급상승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단계적 기상을 한 사람들은 혈압 상승폭이 10mm 이하로 완화되었습니다. 바로 일어났을 때 25mm 이상 치솟는 것과 비교하면 절반 이하로 줄어드는 것입니다. 최 선생님은 처음에 이게 번거로워 보인다고 하셨는데 막상 해보니 3분도 안 걸리고 오히려 아침에 몸이 한결 가볍다고 하십니다. 지금은 알람도 실제 일어나야 할 시간보다 5분 일찍 맞춰 놓으신답니다. 세 번째, 식습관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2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드세요. 고등어, 삼치, 꽁치와 같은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이 혈소판이 서로 달라붙는 것을 방해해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전 위험이 약 20% 감소합니다. 그리고 채소와 통곡물을 충분히 드세요. 특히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에 들어있는 엽산이라는 성분이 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엽산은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나쁜 물질을 25%까지 감소시켜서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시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기름에 튀긴 음식 육류의 기름기는 혈중 콜레스테롤을 높여서 혈관벽에 찌꺼기를 쌓이게 합니다.
그리고 과도한 소금 섭취는 혈압을 올리니 국이나 찌개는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최 선생님은 퇴원 후 식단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아침에는 계란찜에 나물 반찬, 점심에는 현미밥에 생선구이, 저녁에는 채소 듬뿍 넣은 된장찌개, 이런 식으로요. 처음엔 싱겁고 심심하다고 하셨는데 2주 정도 지나니까 입맛이 바뀌더랍니다. 네 번째, 그리고 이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고위험군이신 분들은 증상이 없어도 선제적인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 그리고 가끔이라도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경동맥 초음파 검사를 받아보세요. 경동맥은 목 양쪽에 있는 혈관으로 뇌로 가는 주요 통로입니다. 이 혈관이 좁아져 있는지 찌꺼기가 쌓여 있는지 초음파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민감도가 90% 이상이고 아프지도 않습니다. 2년에서 3년에 한 번씩 받아보시면 뇌경색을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65세 이상이신 분들은 건강검진 때 심전도 검사를 꼭 받으세요. 심방세동은 심전도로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스마트워치로도 불규칙한 맥박을 감지할 수 있으니 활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최 선생님은 퇴원 후 심장내과에서 정기적으로 심전도 검사를 받고 계십니다. 그리고 항응고제라는 약을 매일 복용하고 계시죠. 이 약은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약으로 심방세동이 있는 분들에게는 필수적입니다. 정리하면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3단계로 천천히 일어나기, 등푸른 생선과 채소 중심의 식단, 그리고 고위험군은 정기적인 검사, 이 네 가지만 실천하시면 됩니다. 지금 당장 실천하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댓글에 실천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가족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뇌경색의 절반 가까이가 아침 시간대에 발생한다는 것. 이건 우연이 아니라 밤새 빠져나간 수분 아침, 혈압 급상승, 그리고 숨어있는 심방 세동 때문입니다. 둘째, FAST, D 네 글자만 기억하세요. 얼굴 팔말 시간 중 하나라도 이상하면 1초도 망설이지 말고 119를 부르십시오.
셋째, 의사도 인정한 아침 습관 4가지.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3단계로 천천히 일어나기, 등푸른 생선과 채소 중심 식단, 고위험군은 정기검사, 이것만 철저히 실천하시면 됩니다. 그럼 최 선생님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요? 최 선생님은 그날 골든타임 안에 병원에 도착해서 혈전 용해술을 받으셨습니다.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고 지금은 퇴원하셔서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침대 옆에 준비해둔 물을 마시고 천천히 3단계로 일어나는 습관이 완전히 몸에 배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장내과에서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면서 심방세동을 철저히 관리하고 계시죠. 항응고제를 매일 빠짐없이 드시고 식단도 완전히 바뀌셨습니다. 지난달에 제가 외래에서 뵈었을 때 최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그날 아침 배우자가 즉시 119를 불러주지 않았다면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거라고. 그리고 이제는 매일 아침이 감사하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물 한 잔 마시고 천천히 일어나고 좋은 음식 드시고 정기적으로 검사받는 것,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생명을 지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꼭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배우신 내용을 여러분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가족들에게, 특히 부모님께 꼭 알려드리세요. FAST 네 글자 아침 습관 4가지. 이것만 전해드려도 소중한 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옆에 부모님이나 배우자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기로 약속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밤부터 침대 머리에 물 한 잔 준비해 두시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저도 의사지만 매일 아침 이 습관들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부모님께도 매번 당부드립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으니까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아침에 일어나시다가 이상한 증상을 느끼는 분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이 오늘 영상에서 본 FAST를 기억해서 즉시 병원으로 가신다면 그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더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공유 버튼 한번 누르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매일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